쎄미시스코의 냉난방 시스템을 갖춘 초소형 전기차 D2가 우정사업본부 시범사업에 20대가 추가 공급된다. 쎄미시스코는 대표 이순종는 23일 우정사업본부와 초소형 전기차 스마트 EV D2 20대를 납품 완료했다고 밝혔다. 이번 납품 계약 형태는 D2 차량을 몇 개의 렌트사에서 경쟁 입찰 방식을 통해 쎄미시스코로부터 구입을 한 후 해당 차량을 우정사업본부에 렌트를 하여 우정사업본부의 우편 배달용으로 투입되는 조건이다. 우편 배달용 초소형 전기차는 우편물이 편지와 같은 일반 우편물에서 택배로 바뀌면서 오토바이 적재량 한계를 해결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다. 또 우편 배달 집배원은 날씨의 영향을 가장 직접적으로 받는 직업인 만큼 D2와 같이 온도 및 풍량 조절이 가능한 냉난방 공조 시스템이 갖춰진 초소형 전기차 도입키로 했다는 후문이다. 쎄미시스코 측은 우편 배달용 오토바이의 오염물질 배출로 인한 환경 문제뿐 아니라 집배원들의 열악한 근무 환경 조건도 개선될 수 있다고 설명했다. D2는 기존 출시된 일반 초소형 전기차와 충전 주행거리, 배터리 용량 면에서 차별화를 갖는다. 일반 초소형 전기차의 1회 충전 주행거리가 인증거리 기준 불과 60여 km인 것에 비하여 D2는 경쟁 차종 대비 약 2배 이상 큰 용량의 리튬 폴리머 배터리 17, 28kWh를 탑재해 최대 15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다. 이는 우편 집배원들의 1회 배송 중량 및 1일 배송거리 등 배송 효율화 등의 매우 중요한 요인으로 평가된다. 전장 2820mm, 전폭 1520mm의 작은 차체로 좁은 골목길 등에도 진입이 가능하며 최대 토크 90나노미터로 언덕이 많은 우리나라 우편 배송 지형에 최적화되어 있는 것으로 평가된다. 이순종 쎄미시스코 대표는 D2는 유럽 안전인증 S7E 획득으로 이미 안정성을 검증받은 차량으로 동급 대비 배터리 용량과 충전 주행거리가 2배인 초소형 전기차라며 이번 우정사업본부와 쎄미시스코의 D2만 단독으로 추가 공급 계약이 된 것은 향후 우정사업본부의 1만 대 공급 계약 관련하여도 매우 좋은 징조라고 말했다. 한편 2017년 세종시 미래산업단지 내에 자체 전기차 양산공장을 가동한 쎄미시스코의 초소형 전기차 D2는 국토교통부 및 환경부의 각종 평가기준 자격을 획득해 중앙정부와 지자체로부터 각각 450만원, 250만에서 500만원, 총 700만원 만원의 전기차 보조금을 지원받는 차종으로 선정됐다.